네.
거지나베.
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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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습니다.
거지나베를 사러 왔어.
한 개 골라.
나 이거.
응.
여기까지 다 먹을 수 있어 이거는.
응.
버서크 버서크 버서크. 어디? 예?
여기 사다.
이거 봐라. 더 싼 거 있는데?
어, 뭐야 그거?
안 이쁜 거.
그걸로 사.
그래, 이걸로 사면 되지.
뜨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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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골라. 시간이 없는 거야.
기다려. 이
시간이 없어 우리. 다, 다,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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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다음 타.
야, 이거 십 엔이야. 왜 이렇게 사?
미친 거 아니야? 다음에 오늘의 캠페인이야?
오늘의 할인. 오늘의 할인 캠페인.
이건 뭔데?
맛있어. 매운 거.
알았어, 먹어볼게.
오늘은 짬뽕나베라서 우동이 있으면 이거 무슨 고기가 좋아?
제일 싼 거. 이거야? 아니 저게 제일 싸다. 제일 싼 거다. 알아.
음, 이거 사자.
이거?
어.
그래.
にせんななひゃくななじゅういちえん頂戴いたします。
다시 말해줘. 다시 말해줘. 설거지를 해도 욕을 먹고.
이거 봐. 이거 보여, 보이나요, 여러분? 보이시나? 오늘은 짬뽕나베.
짬뽕나베.
생선 배추를 잘라서
더 친절하게 말해줘야지. 어떤 요리 교실이 그렇게 말해.
생선 배추 잘라. 잘라라.
터프하네.
잘라라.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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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laughs> 그렇게 대충 해도 이쁘게 잘리는 거야 원래 배추는?
아, 그런 거지.
아 진짜? 생각보다 이쁘게 잘려서 좀.
그러니까 대충 하면 되는 거.
<laughs>
이렇게 이렇게 다 넣고 다 넣고 다 넣고 놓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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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자.
와.
기다리면 돼. 아이 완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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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성. 끝나 끝나 끝났다 끝났다.
정말 하야이 데스네.
옛날은 넣을지 말지 고민되네.
아이 너야.
거기다 넣고 오케이 완성.
그거야. 비주얼이.
따다.
헐.
<laughs> 전혀 이쁘진 않지만
먹을게.
잘 먹겠습니다.
이타다키마스. 음. 아 맛있잖아.
<laughs> 맛있어.
왜? 응.
응? 이거 처음 있다 여기.
이거지.
아, 그런 거 왜 사? 그거 아니야.
왜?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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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야? 아, 또.
<laughs> 야, 마스크가 왜 이렇게 더러워? 소스 묻었어.
응, 햄버거 흘렀나? <laughs> 어, 이거 사자. 이게 오백 그램이야.
근데 이거 좋은 거면 어떡해? 그 이거 보자. 뭘로 만들었는지.
뭘로 만들었는지까지 보는 사람.
이 퍼센트
이게 욕조?
욕조.
세면대도 이걸로 닦으면 돼?
그거 안 돼.
두 개 사면 되잖아. 세면대용이랑 욕조용.
안! 욕조라고 써 있는 거야. 어?
응, 화장실 청소.
화장실 사지 마!
아, 왜 하지만 더러운데?
그러니까 더러운 걸 그거 사잖아? 어디에다가 넣을 거야?
더러운 걸 놓고 싶지 않아서 화장실 청소를 안 한다니.
<laughs>
대박이야.
그 그런 걸 놓을 수 있는 바구니도 하나 사면 되는 건데.
에헤이.
아니, 욕실 바닥이랑 욕실 욕조.
아, 그건 되지. 이거.
아, 이걸로 두, 두 군데 다 해?
응.
욕실 바닥을 닦은 걸로 욕조까지 닦는 건 좀 더럽지 않아?
응. 같은 거 아니야?
욕실 바닥보다는 욕조가 더 깨끗한 느낌이라. 욕실 바닥에 누울 수 있어?
나 넣어봤어.
이 집에서?
<laughs>
왜 누워있어? 욕실 바닥.
아니, 내가 쓰러질 것 같을 때 자꾸 누워, 거기에. 진짜 쓰러질 것 같아서 어쩔 수 없이 누운 거지. 위험한 건데 왜 걱정 안 하고 웃더라? 미친 거 아니야?
네.
그거다. 아.
그치? 여기까지 오는 건 좀 too much한 거 아니야?
M 사이즈 정도래.
아, 그래?
일반적인.
아, 이걸로 할까 그럼?
응.
이런 게 필요하다고 느낀 적이 없어.
나는 항상 있어.
어디서?
요리, 요리할 때. 근데 참을게. 우리가 좀 더 여유롭게 살고 살 수 있을 때 살게.
지금도 살 수 있긴 하지만.
<laughs>
여긴 다 백엔이야?
베겐샵이야 여기는.
이것도 백엔이야?
다이소. 당연한 거야. 다이소야 여기. <laughs> 세리야.
이것도 백엔이야?
다 베겐이야.
미친, 미친 거 아니야?
뭐가 미친. 이런 거 하나 사볼까?
호일?
응.
회사 음식에 붙어.
붙지 않아.
아, 진짜야. 차라리 종이로 사. 이게 뭔가 있을 것 같아. 아니, 이렇게 동그라면 안 돼.
이거 한국 요리하고 써 있어.
근데 동그란 게 아니라.
예. 아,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아니야.
뭐 나는 이게 좋아.
색깔이 마음에 안 들어 내가.
덮밥집 같아서.
아, 한국어 있다.
아, 이거? 네, 마트 스타일로 할게.
음.
그냥 여기다 걸쳐놔야 돼. 마트 스타일로 하려면. 마트도 많이 안 가봤네.
아이씨, 아이씨, 에이씨, 아이씨.
야, 지금 화낼 만한 말이 있어서?
스트레스 받아. <laughs>
마트 많이 안 가봤단 말이 자존심 상하는 거야?
나 진짜 많이 갔어.
나 아직 안 봤어. 스포하지 마.
음, 천사백이야.
진짜 짜증나.
<laughs> 무겁겠다.
재밌어?
하! 어디가 재밌어?
항상 내가 할 거야 이렇게 하잖아.
네가 넣으면은,
재밌는 거 내가 하고 싶은 거야 그런 거지.
네가 넣으면은 이상하게, 이상하게 넣을까봐 걱정돼서.
내가 재밌는 거 다 할 거야. 재밌는 거 내가 할 거야. 응. 또 뭐야?
선물. <laughs> 큰 마트도 가자.
마트라고 하지 마 너.
오케이, 스파 뭐 있고.
하이 하이. 근데 마트 왜 가? 쌀도 없는데?
쌀도 없지만 음식도 없고 집에서 뭘 먹어?
응.
에?
작은 쌀이라도 사라.
뭘 먹고 살아? 자, 도넛 집에 온 태온창.
나.
<laughs> 나 이거 좀 귤.
무슨 맛이야? 귤?
응.
어.
막 먹을게.
안 돼. <laughs> 내 거. <laughs>
음, 꽃맛이 나.
먹어보자.
음, 이타다키.
맛.
계란부터. 계란이 어딨어? 이 안에 대단한 계란 스크램블 막 들어가 있고 그런 건 줄 알아.
계란, 계란으로 만든 거잖아.
다음은 기본 홍대 도너츠예요.
폰데링그. 폰데링그.
홍대 도넛. 음? 음?
어?
음?
식감 좋지 않아?
음? 쫀득쫀득해. 음. 한번 먹어볼게. 귤인지 모르겠어.
나 이거 좋아하거든.
왜 귤이야? 그 다음은 더블 초코.
음.
기대 이하야.
그럴 줄 알았어. 나 그, 이거 싫, 싫거든.
근데 이거라고.
근데 얘가 여기서 하나 고를게 라고 하니까.
그런 말 했어?
응.
이따 다시 먹을래.
이거 다 먹고 말래.
먹어.
한 입만.
만, 만, 아, 와, 달라지지 않았어. 와, 여기 조금 먹고. 진짜 오려.
음.
너 때문이다.
왜? 나 때문에 아니잖아.
무슨 조선시대 사람이 왜 그러십니까? 폐하. 고치소사마데시타. 고치소사마데시타.
응.
고치소사마데시타. 이게 왜 귤빵이야? 귤 맛이 안 나.
허니딥.
허니 딥 도넛? 귤이 아니잖아.
귤이잖아.
꿀이잖아.
<laughs> 꿀이야?
귤은 미캉이잖아.
조개는?
조개는 바다에 사는 이거고. 아, 굴?
그래.
굴, 꿀, 귤.
미치겠다 진짜. 꿀이라고 했잖아 내 나.
귤이라고 했잖아. 귤빵이라며. 어이, 너, 너가 생각해도 귤이라고 했지?
아, 귤.
그래, 계속 귤이라 그래가지고.
나는 이거 귤이라고 생각해.
왜? 왜 니, 니 맘대로 꿀을 귤이라고 <laughs> 생각해? 어?
읽기 어려우니까.
꿀이라고 해야지. 그래도 귤이랑 다른 건데. 굴, 귤, 그래, 꿀.
굴, 귤. 꿀. <laughs> 자, 앞으로, 앞으로 허니는 꿀 이렇게 하면 되나? <laughs>
사람 놀리는 거지.
꿀.
나중에 한국 가서도 그렇게, 그렇게 할 거야.
이거 뭐, 뭐, 무슨 맛이야? 꿀, 꿀.
꿀 도넛 하나 주세요.
그럼 나 지금까지 형한테 허니 맛인데 모든 걸 다 귤 맛이야, 귤 맛이야, 귤 맛이야 이렇게 했던 건데.
꿀.
사.
미.
제일 산 거.
치약, 치약. 내가 먹고 싶은 치약이 있다고. 이걸로.
이거?
응.
알았어.
토일렛, toilet roll.
그럼 그거 하나. 그거 사, 그거.
아, 이게 지금 캠페인 중이래.
아, 캠핑, 캠핑.
도라이 카레.
<laughs>
크리미 보로네제.
일 인분이야, 이 인분이야? 일이지?
응.
안 돼. 라면.
아, 라면.
음.
이거는 탄탄면 짬뽕.
탄탄면. <laughs> 여기가 짬뽕이고 여기가 탄탄면.
아, 여기 짬뽕이잖아. 짬뽕 먹자 그럼. 안 먹어봤어 이거.
알았어. 우리 참치나 연어 먹기로 한 거 아니었어?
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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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어.
연어? 그걸로 하자 그냥.
이거? 오늘 이거 먹자.
아, 그거?
어.
아, 그건 괜찮겠다.
괜찮겠는데. 야, 여러분 다녀왔고요.
음.
연어를 사왔고요. 코로케도 사왔고요. 카츠도 사왔어요. 돈까스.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타다키마스. 음,
에이, 진짜로? 음.
맛있지 않아?
야, 와, 미쳤다.
먹어봐야겠어. 치즈 카츠.
그래, 먹어봐야지.
부족했던 것 같기도 하고. 다시 다시 다시. 고마워.
더 이상 말하지 못하게 아주.
음.
내가 두 개. <laughs> 아, 우선 알았어. 하나씩 먹자고 빨리.
고기가 아닌 것 같아.
아니, 치즈가 어딨어 근데 여기 도대체?
돼지.
우마이. 우마이.
렌고쿠산이야?
아 my god. 우와. 괜찮아. 작은 버전으로식 주문한 거. 음, 백김치랑 너무 잘 어울려. 역시 백김치짱.
김치가 아니라 츠케모노고. 그러니까 일
김치가 아니고 츠케모노. 끝까지 말해. 조용하게 말을 하고 있는데 짜증나. 유마도 백김치 맛있지?
츠케모노라고 해. 학사이노 츠케모노.
학사이노 츠케모노 오이시?
오이시.
쏘난다. 왜 아이패드를?
<laughs> 내가 망가뜨렸으니까. <laughs> 더 올렸어. <laughs> 미안해.
어쩐지 이게 수상했어. 이거 있잖아.
왜 그걸로 알아?
아니, 이렇게 뜯는 건 애플밖에 없거든.
이것도 보여줘야지.
충전기를 사만.
이렇게.
오, 대박이다. 오늘 사실 숙제 어떻게 할까, 맥북으로 해야겠지라는 생각으로. <laughs>
그걸로 해 그럼. <laughs> 아이패드로.
대박이야. 열심히 공부할게.
응.
고마워. 좋은 선물 받았어요.
<laughs>
아유, 아유.
왜?
아니, 생각보다 의자가 낮아가지고.
날씨 너무 좋지.
<laughs>
이렇게?
응.
소니, 소니 뮤직. 우와, 하늘 너무 예쁘다. 뭔가 여기 넓어 보여. 이렇게.
아, 뭐.
야, 재밌겠다. 이거.
나도 좀 야, 저.
나도 하고 싶은데. 아, 뭐 아기들이 왔다. <laughs> 그거 회조하는 거 아니야? 앉아봐. 뭐야?
뭔데?
어떻게 하는 건?
아, 알겠다. 이게 뭐.
<laughs> 만든 거야 그거?
뭔데?
점프.
아. <laughs>
아, 안 돼.
오, 다음. 오, 마지막. <laughs>
한 번만.
가자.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하는 건데?
올라, 올라가 봐. <laughs> 조심해야 돼.
아, 뭔데?
뭐야? <laughs> 아저씨야.
야.
<laughs> 아저씨야. 다시 봐.
왜?
옷사야. <laughs> 야, 못 찍었잖아. <laughs> 뭐 했어? <laughs> 야, 앞머리 어떡해?
왜?
이거 했는 거 했지?
어.
안 되는데? 어떻게 했어? 으아!
근데 여기다가 대고 먹으려고.
<laughs> 얼굴에 맞았지? <laughs>
좀 속상해가지고.
너무 재밌었어. 고마워.
그냥 이거 먹을까?
콩빵?
응.
응.
나 피자 먹어봤고 고기 먹어봤어. 피자가 좋아, 고기가 좋아?
피자 없어졌잖아요. 다른 사람이 샀어요. <laughs> 아, 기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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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 우리 가야 돼서
콩말빵 샀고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세븐일레븐이에요.
이구나.
타베테 밑에 시마쇼.
食べてみま。
타베테 미마스.
왜 이렇게 먹어?
음, 편하다. 햄버거처럼. 역시 맛있어. 응? 역시 맛있어. 응?
생각보다 맛있는데.
응.
은근히 맛있다. 은근히.
<laughs> 맛있다?
응.
진짜 표정 짜증나서 어떡하지? 진짜 가마분타 표정 지금.
그러면 초코 크로와상 먹어. 하나.
하나?
하나.
같이 먹어 이거 하나랑?
어. 응.
와 대박, 나 아이스크림도 먹고 싶어.
에이, 못 먹어, 못 먹어, 못 먹어. 디저트 안 돼, 디저트 안 돼.
딸기 이쁘다.
<laughs> 예쁘게 왔네. 딸, 딸기.
예뻐. 이렇게.
짱.
응.
달달키모.
그래도 딸기부터 먹. 응? 음료수 맛있는데?
맛있겠다.
응? 맛있는데? 팡팡팡팡 먹어볼게요.
먹어볼게.
초코 크로와상 먹어볼게요.
빨리 먹어.
음!
어때?
맛있어. 차가워서.
왜 이런 거 사는 거 아니었어?
무슨 말이야, 뚜껑이.
근데 우리 밥그릇이
밥그릇 좀 사. 맨날 이렇게 커다란 거 먹지 말고. 잠깐만, 내가 딱 만져보면 알거든?
어, 좀 먹어봐, 먹어봐. 얘 먹, 먹어, 먹어봐, 먹어보자.
이것도 귀여운 거 있...
어, 귀엽네.
어, 요리도 아니라서.
어, 사이즈도 괜찮. 그러면 이거랑 이거 이렇게 사는 건 어때?
그럼 나 검정색. 아, 나 한색.
어, 나 둘 다 상관없어.
뭐야, 왜 나만 유치한 사람 만들어 너.
<laughs>
여기서 하나 고르자, 그거는.
이렇게 멋있는 거 같다나? 오케이, 이거. 오, 있잖아.
이거 아니야.
왜?
동그란 거 안 된다.
보자. 동그란 마음속에 피어나. 어, 찾았다.
동그랗잖아.
동그란 마음속에 피어나 하우에.
어, 여기 있네. 여기 있어.
어, 이런 거 멋있잖아.
아빠가 여행 올 때 한국에서 김치를 갖고 올 수도 있다는 소문을 들었거든.
응. 호르림 호르림 진짜? 기대해도 되는 건가? <laughs>
이게 딱 적당한 사이즈지.
그런 거지.
이런 거 작지.
어떤 거 편한데?
이게 좋지 그래도. 그림부터 바베큐 그림이 있잖아.
그걸로 해 그럼.
이거 파란색이 좋아. 이거 베이지. 근데 이걸로 하자. 우리 집에 좀 컬러가 많이 없잖아.
집에. 어, 어.
그치? 이거 어때?
근데 이거를 어디에다가?
싱크대 그 손잡이.
이것도 있잖아.
어? 어? 씨. 야, 이게 제일 좋네.
이것도 이게 더 좋은 거 아니야?
이게 더 좋은 거잖아. 어.
<laughs>
아니면 오늘은 이런 김치 먹을까?
김치가 아니지. 그거 살 거야?
이거 살까? 야, 버섯 살 거야 말 거야?
그거 살 거면 네가 여기를 잘라줄 거야?
뭐 해볼게. 뭘 찾아?
그냥 운동하고 있는 거야.
왜 그래?
부인 부인 부인.
야, 조심해야지. 딸기 살게.
아,
아빠네. 고추 좀 살게.
왜?
그냥 좀 먹고 싶어서.
안 되지.
알았어. 그만.
우리 스타일 엉덩이.
엉덩이.
두부 어디?
뭐?
두부.
두부두부두부두부. 한뱅이야 원래? 두 이거 아니잖아. 그거잖아 이거. 그 엄, 거기에 들어가는 거.
먹고 싶은 거야.
아니 원래 그게 나베에 들어가? 한뱅 그게?
아무거나 들어가.
그럼 고추 넣어줘.
조용히 해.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아까 깔아야 먹었지.
한국의 파김치처럼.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또 소고기가 이렇게 해 먹으면 맛있잖아.
이거 괜찮은 거 아니야?
어? 돼지야.
비프야, 비프. 소라고, 소, 소, 소.
근데 왜 돼지 그림이 있어?
돼지가 아니잖아.
맞아.
소잖아. 이거 아무리 봐도, 예? 이렇게 길지 않지? 예?
<laughs> 길지 않지. 뭐야 짜증나.
근데 이거 사.
아이, 당연히 많은 거 사야지.
우와.
아 진짜 고민하지 마. 다 팔렸구만.
안 돼, 안 돼. 다른 거 보지 마, 다른 거 보지 마.
다른 거 보지도 말고.
보지 마.
보지 말고 그냥.
아, 보지 마, 보지 마, 보지 마, 보지 마.
보지 마 그러니까.
보지.
고추 하나 사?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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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야, 히사시부리노.
응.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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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이타다키마스.
시아가레.
고래가 한 뱅카. 음 뜨거 뜨거. 음 소고기 맛있다.
<laughs> 그래?
음 비엔나가 좀 불안해가지고.
좀 불안했는데.
맛있는데?
이거 옛날 비엔나야.
아 진짜?
이거 먹어야지, 이거.
아 그런 거야?
어, 당연히 맛있지. <laughs> 비싼 비엔나야, 그거.
무서워. 진짜 다르고 솔직히 이게 맛이 없는 건 아닌데.
소시지.
그래 소시지야. 비엔나가 아니고.
음, 이거 맛있잖아. 아, 치즈, 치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부럽다가 뭐야?
우라야마시.
부라야마시?
우라야마시.
우라야마시. 우라야마자나이.
우라야마시쿠나이.
자나이를 붙이면 진짜 말도 안 되는 말이 되는 거야?
부럽다가 아니야 이런 느낌이 아니야?
아, 그렇게 되는 거야? <laughs> 그 뭐야?
아, 쏘다시.
아, 쏘다시. 난다 때는 뭐였고?
난다 때는 뭐라 했어? 이런 느낌인데.
멋있거나 화난 사람이 쓰는 말이야 그럼?
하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
오마이 난다 때? 오마이 이만 난다 때?
난 진짜.
뭐야 그건?
난 진짜.
내가 할 수 없는 말이다. 이만 난다.
<laughs>
그리고 처음에 일주일, 이주일은 진짜 너무 쉬운 거밖에 안 배워서 짜증난다고 그랬었잖아. 지금은 갑자기 너무 어려워졌어.
오히려 좋은 거지. 에이구야, 아직까지 오쿠니와 오쿠니와 이렇게 배우고 있어서 어떡하냐 진짜 했잖아. 오쿠니만 들어도 아, 머리가 터질 것 같아.
그거 아직도 못 외웠다나? 사람이랑 자동차 많은 언니기야.
아, 니기야까?
그러니까 나는 시즈카니를 알고 있었잖아, 유마 때문에.
응, 응.
그 반대는 우르세나겠지? 했는데 갑자기 니기야카나?
<laughs> 우르세. 와와 이렇게 하는 아기들을 보면 어떻게 말해? 뭐라고 말해?
왜? 일본에서는? 맞나?
니기야카다네. 할머니처럼.
니기야카다네.
<laughs>
아, 정신없네. 니기야카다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유마.
편지?
편지 있고 편지 빼면 <laughs> 내가 썼어.
<laughs> 짠.
誕生日おめでと
감사합니다. 오, 오.
う. 왜? 여기서부터 보여?
뉴밸런스가 보였는데 신발인가? 근데 내 사이즈를 어떻게 알아?
몇 번이나 들었으니까.
긴장됨.
<laughs> 뭐가 보이냐고.
안 보여.
안 보이잖아.
<laughs> 뭐야, 아직 안 보여.
<laughs> 안 보이잖아. 어때?
짠!
귀엽지?
이쁘죠 여러분. 고마워. 나 처음이야 뉴밸런스. 그리고 신발 내 거가 들어와서 <laughs> 새로 갖고 싶었는데 신어봐도 되나 한번.
그랬어? 응. 응.
자, 신어보겠습니다.
어때? 편해?
너무 편할 것 같아.
편해? 진짜 귀엽다. 잘 어울려.
그리고 너무 좋아. 딱이야.
앞모습도 너무 귀여워.
여기 보여줘야지.
이렇게.
멋이 저.
마음에 들어 하는 것 같아서 다행이네.
나는 진짜 신발 갖고 싶었으니까. 지금 형 머리랑 똑같은 색깔이다. <laughs> 사진 같이 찍어볼까? 이렇게. 예. <laughs> 볼까 볼까. 편지도 있고요. <laughs>
일본어로 한번 써볼까라고 생각했는데, 근데
어. 세카이데 이치방. 이건 뭐야? <laughs> 한자로 썼고 이게 여기 히라가나도 귀엽네.
아 뭔가
내가 더 이쁘게 써. 한글 <laughs> 급하게 썼어?
야! 음, 뭔가 길에서 어 그런 거야 원래.
찍으려고 다른 방에 왔어요. 뭐 깨끗하니까.
그래.
이 방이 더.
응. 요시.
어, 야, 예쁘지?
아, 그러게. 괜찮게 나오고 있어, 사진은?
뭔지 모르겠어. 오케이.
오케이. 자.